부와 가난을 가르는 진짜 차이는 에너지 그릇의 크기입니다. 고대 카발라의 지혜에서는 이를 그릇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풍요는 그릇을 통해 그릇의 크기대로 흐릅니다. 만약 당신의 그릇 크기가 작거나 균열이 있다면 아무리 많은 빛이 들어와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권 당첨자의 칠십 퍼센트가 몇 년 내에 파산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의 재정적인 그릇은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풍요를 담을 만큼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많은 유명 운동선수와 연예인들이 수백억 원을 벌고도 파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재정적 돌파구가 생기자마자 갑자기 차가 고장나거나 가족 중에 누가 아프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 나갈 일이 생깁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 돈이 사라지는 경험 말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풍요의 그릇이 더 큰 풍요를 담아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당신이 겪고 있는 진짜 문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해답은 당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부족함에서 풍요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경계를 재조정하는 과학입니다. 이 영상에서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강력한 실천법과 운명을 다시 쓰는 강력 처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전화기를 확인하지 마시고 발을 바닥에 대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내 에너지가 돌아오도록 명령한다. 나는 모든 에너지 누출을 차단한다. 오늘 나에게 오는 모든 것은 나에게 최고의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이 간단한 의식은 당신의 에너지장을 봉인하고 하루를 당신의 주파수로 시작하게 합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는 우주의 에너지가 극강으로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위와 같은 선언을 하는 것은 하루 종일 내 에너지를 지키겠다는 명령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날의 하루는 나의 명령대로 세상이 움직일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하나의 화폐입니다. 당신은 이를 소중히 여기고 보호해야 합니다. 더 이상은 될 대로 되라, 난 못하겠다, 또는 돈이 부족해라고 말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풍요가 자연스럽게 내게 흐른다. 내가 쓰는 모든 돈은 배가 되어 돌아온다. 나의 가치는 매일 상승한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명령을 따를 뿐입니다. 그것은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돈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순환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금액이라도 익명으로 기부하세요. 이것은 자선이 아니라 에너지 흐름의 원리입니다. 당신이 내보내는 에너지는 반드시 당신에게로 돌아옵니다. 분노나 슬픔, 원망 같은 부정적인 것을 내보내지 마세요. 당신이 받고 싶은 것을 내보내세요. 이런 실천법들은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그 효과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직접 말하기 때문입니다.